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일 동안 편안하셨습니까? 이제 거룩한 안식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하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귀한 시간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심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안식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고자 하오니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받아 주시옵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기쁨을 누리는 아름다운 시간 되게 해 주시옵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싯딤에서의 배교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얻고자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제가 안식일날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것 같지요? 그러나 우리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어떻게 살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경-, 그들로부터 우리가 경고를 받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 참으로 이들은 애굽, 출애굽을 한 후 그렇게도 분명하고 강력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백성들이 여전히 잘못된 선택을 하고 여전히 믿음의 부족을 나타내며 가장 무서운 불순종에 빠졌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셨지만 그들의 거듭된 불순종과 그릇된 선택에 의해 그 목적은 점점 더 이루어지기가 어렵게 되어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돌보시는 섭리는 계속되었고 또한 계속될 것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옛날 언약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듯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하늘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만일 우리들이 그분의 목적을 방해하지 않고 그분과 협력하기를 거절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구약, 구약 역사에서 가장 심각한 믿음의 실패 사건, 즉 싯딤에서의 배교에 대하여 살펴보면서 약속의 땅에 변경에 와 있는 오늘날의 교회와 성도님들이 귀중한 영적 경고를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싯딤이란 말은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입니다. 그, 시, 그 아카시아가 많은 그 곳을 싯딤이라고 했는데, 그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백성들을 청하매 백성들이 먹고 그들의 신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부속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온역으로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것을 민수기 이십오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 절부터 봉독하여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부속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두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사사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관할하는 자 중에 바알브올에게 속한 부속된 사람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목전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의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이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싯딤에 머물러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아무데나 가지 않고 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족속, 아모리 족속, 그리고 바산왕, 바산 왕 옥의 지배 아래 있던 사람들을 정복하고 편안하게 이제는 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그들은 약속의 땅에 보이는 요단강 건너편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즉 그들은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은 후에 이제 일이 순조롭게 전개되어 있었고 전쟁의 위협도 당장은 없었기 때문에 편히 쉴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옛말에 사람들이 배부르고 등이 따뜻하면 죄질 생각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죄를 지을 생각만 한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죄의 유혹에 더 잘 빠지는 때는 어렵고 힘들 때가 아니라 모든 것이 잘 되고 번영하고 뭐 그럴 때에 죄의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도 안 하고 편하니까 그들이 모압 여자들과 성적인 관계를 가짐으로 경계가 무너졌고 그 다음 이 <coughs> 여인들의 초대를 받아 이방신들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마침내 그들은 이방신들에게 절을 하고 그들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은 분명히 그들은 잘 몰라서 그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천천히 그리고 조금씩 그들의 경계가 허물어졌고 그들의 깨닫기도 전에 정욕의 덫에 걸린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일단 올무에 걸리면 그 다음은 어떤 일이든 가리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는 이러한 죄의 미혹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더욱 쉽게 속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라는 영감의 책 육백팔십사 쪽에 이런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죽은 자와 교통한다는 이 같은 신념이 이교의 우상 숭배의 초석을 놓았다. 이교의 신들은 죽은 영혼들의 신격화된 영이라고 믿어졌다. 그리하여 이교의 종교는 죽은 자를 예배하는 것이다. 이스라엘이 부, 아, 벨브올에서 범죄한 이유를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 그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에게 전하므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부속된지라. 시편 기자는 이 제사를 어떤 유의 신에게 드렸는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동일한 이스라엘의 배도에 언급하여 그는 저희가 또 바알브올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었다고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에 말씀했는데 그것은 즉 죽은 자에게 드린 제사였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멀리 가리라고는 생각지 않았을 것입니다. 단지 그들의 축제에만 참석하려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상황은 아주 신속히 제어할 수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와 유사한 일이 여러 차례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하와, 하와로부터 예루살렘 가룟 유다에 이르기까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고 있었고 경고를 받았으며 더 큰 빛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그 빛을 무시하고 자기들의 행동을 합리화하면서 파멸을 가져오는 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는 금단의 열매인, 열매인 선악과 주의를 배회하다 결국 그 열매를 따먹음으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고, 또 삼손은 블레셋 여인과 교제하다가 마침내 비참한 운명을 맞았으며, 유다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줄 알았더라면 그분을 은 삼십에 팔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자신들도 살아오면서 이와 비슷한 경험을 가져보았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음행과 우상 숭배가 전염병처럼 퍼지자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두려움, 두령을 잡아 태양 앞에서 목매어 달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강력한 처벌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발람의 미혹으로 문을 연 우상 숭배는 두령들을 중심으로 온 백성에게 신속히 확산되었고 그것은 민족적 멸망이 다가옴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령을 잡아 목을 메어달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동족이 동족을 죽이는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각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배교에 가담한 그들의 두령을 처형할 책임을 맡아, 맡아야 했습니다. 따라서 그 두령의 가족들도 처형하는 일에 가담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밤에 안 보이는 데서 한 것이 아니라 대낮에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전, 진영 전체에 큰 고통을 자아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미 그들에게 경고를 주셨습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히 섬기며 그 신들에게 희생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희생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로 네 아들들의 아내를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 신들을 음란히 섬기며 네 아들로 그들의 신들을 음란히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벌써 미리 보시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미디안의 무력이나 사술에도 정복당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디안 창녀들의 희생 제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단의 역사에 가담하여 영혼을 함정에 빠뜨리라고 멸망시키려고 노력하는 여인의 힘은 이와 같이 큰 것입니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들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하고 잠언 칠 장 이십육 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셋의 자손들이 유혹을 받아 그들의 성실성을 버림으로 거룩한 자손이 부패하게 되었습니다. 요셉도 이와 같은 유혹을 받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방패였던 삼손도 범죄하여 자기의 힘을 빼앗기고 블레셋 족속의 수중에 빠졌었습니다. 이 점에서 다윗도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이나 당신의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라고 불리웠던 열왕 중에 가장 현명한 왕인 솔로몬도 정욕의 노예가 되어 동일한 매혹의 힘에 자신의 성실성을 희생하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에서 겪은 수치스러운 경험을 언급한 것인데, 싯딤에서 사단은 모압 여인들을 이용하여 이스라엘 진에 있는 많은 남성들을 유혹하여 모압의 우상숭배에 참여하도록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도하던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도 이방인 중에라도 없는 불명예스러운 근친상간사, 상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인 너희 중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들과 같이 간음하지 말자고 하면서 이 싯딤 사건을 언급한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사백오십칠 쪽과 사백오십팔 쪽에 이런 영감의 글, 글이 있, 실려 있습니다. 각 시대를 통하여 유격적 방종의 암초에 걸려 깨어진 품성의 잔해들이 흩어져 있다. 세상 끝이 가까이 이를수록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늘 가나안의 변경에 서 있는 우리에게 사단은 옛날처럼 우리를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배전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사단은 각 영혼에게 그의 올무를 놓고 있다. 경계해야 할 사람은 무식자나 교양이 없는 자들만이 아니다. 사단은 가장 높은 지위, 가장 거룩한 직분을 가진 자들을 유혹할 준비를 할 것이다. 만일 그가 그들의 유혹, 그들을 유혹하여 그들의 영혼을 더럽히게 할 수 있다면 그는 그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을 멸망시킬 수 있다. 그는 삼천 년 전 사용했던 동일한 매개체들을 지금도 사용한다. 세속적 우정, 매혹적인 미, 향락의 추구, 환락, 잔치 혹은 술잔으로 그는 일곱째 계명을 범하도록 유혹한다 하고 부조와 선지자 사백오십칠 쪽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경험했을 혼란과 아픔은 심히 컸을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었다고 기록한 것을 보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배교 때문에 울었고 괴로움 때문에 울었을 것이며 동족의 죽음 때문에 울었을 것입니다. 또한 염병이 진영을 휩쓸었을 때 이만 삼천 명이 죽었다는 기록을 보면 그들은 자신들과 가족들을 위해 울었을 것이며 다음은 자신들의 차례가 되지 않을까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회막문에 있었다는 사실은 그들이 더 이상 파멸을 막기 위해 여호와께 탄원했음, 탄원을 했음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고 있을 때 족장 중 하나였던 시므리라는 사람이 미디안 백성의 <coughs> 한 종족의 공주인 음란한 여인 고스비를 데리고 대담하게 진영으로 들어와 그의 장막으로 데리고 들어가 그로 더불어 행음을 하였습니다. 이 시므리의 공경하는 죄는 양심이 마비된 사람들이 일단 죄의 유혹에 깊이 빠져서 양심과 이성이 마비된 모본을, 모습을 보이는 것이며 그들은 어떤 죄라도 저지르게 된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 형벌이 공의로움을 깨달은 모든 백성들은 급히 성막으로 나아가 눈물과 깊이 뉘우침으로 그들의 죄를 자백하였다. 이와 같이 그들이 성막문에 나와 하나님 앞에서 울고 있고 염병이 아직도 사람들을 죽이고 사사들은 그 무서운 임무를 집행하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의 귀족 중 한 사람인 시므리는 미디안 백성의 한 종족의 공주인 미디안 창녀를 데리고 담대하게 진영으로 들어왔다. 이보다 더 대담하고 완고한 악행은 결코 없었다. 술에 벌겋게 된 시므리는 그의 죄를 소돔과 같다고 선포하고 자신의 수치를 영광으로 여겼다. 제사장과 지도자들이 슬픔과 굴욕 중에 엎드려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면서 여호와께 당신의 백성을 아끼시고 당신이 택하신 백성을 책하지 마시기를 간청하고 있을 때 이 이스라엘의 귀인은 마치 하나님의 형벌을 부인하고 민족의 사사들을 조롱하는 것처럼 회중의 목전에서 보라는 듯이 뽐내면서 범행하였다. 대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회중 가운데서 일어서 일어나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에 들어가서 그 둘을 살해하였다. 그리하여 염병이 멎고 하나님의 형벌을 집행한 그 제사장은 온 이스라엘 앞에서 존귀와 여기, 존귀 여김을 받아 사제직분이 그와 그 가문에 영원히 보장되었다고 부조와 선지자 사백오십오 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바알브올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케 함을 인하여 재앙이 그 중에 유행하였도다. 때에 비느하스가 일어나 처벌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을 저에게 의로 정하였으니 대대로 무궁하리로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싯딤 골짜기에서의 배교로 무서운 파멸을 경험하였으나 그들을 속여 고통을 가져다 둔 미디안 족속은 아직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는 실행될 것이었습니다. 특히 미디안 족속은 열렬한 우상 숭배자들이었고 그에 따른 악을 해하였습니다.
아모리 족속처럼 미디안 족속들도 그들의 죄악의 잔을 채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사람을 멸망시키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을 포함하여 모든 사람을 죽이라는 명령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렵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계시된 하나님에 관한 계시를 신뢰하여야 하며 우리들의 관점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고 우리에게 계시되지 않은 것들도 있다는 사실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삼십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안 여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이 말씀을 읽고 이해가 안 될지도 모릅니다. 왜 전쟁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모든 것을 잘 모르는 남자아이들과 여자들은 왜 죽이라고 하신, 하시지? 라고 의문을 가질지 모르지만 남자들을 다 쓸어버리면 그 민족의 멸망이 뒤따르는 것이며 여자들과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남자들만 죽이는 것은 고대 관습이었습니다. 특히 많은 미디안 여인들은 수천 수만 명을 죽게 한 유혹에 직접 가담한 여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그들의 죄에 대한 형벌을 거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린 여아들과 처녀들은 죄가 없었기 때문에 살려두라고 하신, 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겨진 여아들과 처녀들을 위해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도록 모세를 통해 특별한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만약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돌보지 말라고 하셨다면 그들은 그 당시 사회로 볼 때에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이 연약한 여아들은 부모도 죽고 모든 사회 모든 구조가 파괴되어 버린 가운데 홀로 남겨지게 될 것이 아닙니까? 그 당시에 가혹하고 위험한 세상에서 그들에게 무슨 일이 닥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리하여 이 연약한 여아들이 이스라엘 진영으로 취해짐으로써 그들은 홀로 남겨지는 위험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 후한 대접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처사는 결국 이스라엘의 율법이 요구하는 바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백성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에 빠진 것은 저희가 표면상으로 안일하고 안전한 상태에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항상 그들 앞에 모시는데 실패하였고 기도를 게을리하고 자기 자신을 믿는 정신을 품었었습니다. 안일과 방종은 영혼의 성체를 경배하지 않은 채 버려두는 것이며 부패한 사상에 들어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원칙의 요새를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단의 권세에 팔아넘긴 사람들은 성 안에 있던 반역자들이었습니다. 아직도 사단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영혼을 파멸시키고자 노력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공공연하게 죄를 범하기 <clears throat> 전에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준비 과정이 오랫동안 마음속에서 진행됩니다. 사람의 마음이 단번에 순결과 거룩함에서 부패와 타락과 범죄로 전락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 금수와 악마처럼 타락하고 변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바라봄으로 우리는 변화를 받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불순한 생각들을 품음으로 인간은 한때 그가 미워하던 죄를 좋아하도록 그 마음을 깃들일 수 있습니다. 사단은 범죄와 비열한 악습을 널리 퍼뜨리려고 온갖 방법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 왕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고 권면하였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생애의 순결을 찾으려는 노력이 헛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 고상하고 덕 있는 품격을 건설하려는 사람은 흐르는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맹렬한 시험의 폭풍이 불 때 그 집은 분명히 무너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는 다윗의 기도가 우리들 영혼의 탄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늘성도 여러분, 가나안 접경 싯딤에서 이스라엘이 빠졌던 도덕적 타락은 마지막 때에 사단이 하나님의 백성을 어떤 방법으로 배교에 빠뜨릴지를 예고해주고 있는 것을 꼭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두 성경절 말씀이 참으로 마지막 때에 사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눈을 세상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유혹과 또 우리 앞에 덫을 놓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사단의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의 눈은 세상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늘만을 바라보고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꼭 한 사람도 낙오됨 없이 구원받는 백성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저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